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오늘 영상은 삼월 이십이일 정규리그 개막전에서 부상을 당한 KIA 김도영 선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광주 현장에서 기아와 엔씨 경기를 취재한 현장 기자와 전화 연결을 통해서 오늘 김도영 선수의 부상과 현장 반응, 그리고 KIA의 개막전 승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기아 팬들 개막전 보시면서 너무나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김도영 선수가 오늘 엔씨와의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앞선 삼 회 말이었죠. 일 사 후 두 번째 타석에서 좌전 안타를 치고 나가다 이루를 노리다 일루로 귀루하는 과정에서 왼쪽 허벅지 뒤쪽을 잡는 모습이 나왔고 곧바로 교체가 됐습니다. 엠알아이 검진 결과 왼쪽 햄스트링이 손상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안타까운 부상이고요. 지난해 김도영 선수 엠브이피였고 정말 어마어마한 활약이 펼쳤고요. 올해도 그만한 활약을 기대했었는데, 물론 그보다 뛰어넘는 활약을 기대를 했었는데요. 자, 안타까운 부상 소식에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제가 전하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기아 담당 유준상 엑스포츠뉴스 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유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준상입니다.
아, 제가 김도영 선수 부상 당시 상황은 좀 설명을 했고요. 오늘 현장과 기자실도 김도영 선수의 갑작스러운 부상에 좀 많이 놀랐을 것 같습니다. 어땠습니까?
그러니까 뭐 저도 놀랐고 뭐 다른 분들도 사실 놀랐고요. 사실 제일 놀랐던 분들은 팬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네. 음, 네.
왜냐면은 뭐 광주 현장 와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김도영 선수 팬들이 정말 많잖아요.
네.
뭐 오늘만 보더라도 김도영 선수 유니폼을 입고 오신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김도영 선수가 그런 뭐 플레이 하나하나 뭐 이런 것들에 관심이 워낙 많으시잖아요.
네. 음.
근데 이제 일 루를 지나서 이 루를 달리다가 귀루하는 과정에서 좀 부상을 당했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 뭐 팬들도 좀 어느 정도 느낌을 아니까 어 좀 탄식이 흘러나왔고 사실 검진 결과가 나온 이후에 한 팔 회 말쯤에 전광판을 통해서 김도영 선수의 검진 결과를 팬들이 한 번 더 확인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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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네, 근데 이제 전광판에 그 소, 이제 문구가 송출이 되니까 탄식이 좀 흘러나왔던 그런 분위기였다.
음. 아.
그렇게 이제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장 기자들도 엄청 바빴겠네요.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소식이 캐-, 체크했냐. 만약에 보통 현장에 있으면 이제 뭐 소식 나왔냐, 어쨌냐, 이걸 계속 물어보잖아요. 홍보팀을 통해서. 그쵸?
그렇죠. 예. 그리고 김도영 선수가 이제 부상을 당한 이닝 사 회였고, 그 이제 검진 결과가 나온 시기가 이제 경기 후반이다 보니까 다들 좀 바빴죠.
음. 음.
그리고 또 워낙 또 급박하단, 급박하게 좀 상황이 돌아가다 보니까 네, 좀, 좀 그랬던 부분이 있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김도영 선수 삼 회 아니었습니까? 그죠? 삼 회였죠?
그죠? 예, 경기 초반에, 네, 두 타석 만에, 네, 그렇게 됐죠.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일단 기아 구단 관계자는 부상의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 이 차 검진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고, 회복 및 재활 기간은 이 차 검진을 받아봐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더 추가된, 어, 경기가 끝나고 추가된 내용이 좀 있었습니까?
사실 뭐 추가적으로 나온 코멘트는 없었고요.
음.
아무래도 지금 뭐 병원들이 일반적으로 토요일, 일요일에는 검진을 이렇게 할 수 있는 병원이 많지 않다 보니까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건 사실이고요.
음, 음. 음.
뭐 저희도 이제, 이제 일 차적으로 서남병원에서 진행했던 그 일 차 검진 결과만 이제 접했고, 이 차 검진은 아마 그 결과는 뭐 월요일 이후에는 돼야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작년에 보더라도 기아가 좀 부상자가 많았잖아요.
그렇죠.
작년에 부상 선수들의 검진 결과를 보더라도 뭐 윤영철 선수나 윌크로 선수나 다 더블 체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아가 김도영 선수의 부상 확-, 이제 과정을 좀 확인하는 과정에서 더블 체크가 좀 필요하다, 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조금 더 보겠다, 이 차 검진까지 보겠다라는 게 좀 기아 구단의 입장입니다.
네. 어. 음. 음, 신중하게 접근을 하겠다라는 게 기아 분, 분위기인 것 같은데, 경기가 이제 끝나면 우리가 이제 승리팀 더그아웃으로 내려가서 선수들을 만나고 인터뷰를 하는데, 기자들이 오늘 기아 선수단 분위기도 조금은 승리를, 개막전 첫 승이고, 예, 승리를 해서 기뻤지만 그래도 이 기쁨을 막 이렇게 즐겁게 받아들이지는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아무래도 뭐 사실 뭐 승리의 기쁨은 또 기쁨이지만 주축 선수가 좀 빠졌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한 조금 아쉬움, 좀 그런 부분들은 좀 느껴졌던 것 같고요.
음.
또 오늘 또 취재진과 만났던 최형우 선수의 경우에는 어, 본인도 좀 많이 속상할 거다, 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아하.
그리고 또 이범호 감독도 또 김도영 선수의 좀 쾌유를 기원한다, 또 그런 짧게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고, 워낙 이 선수가 차지하는 비중, 그리고 또 이 선수가 또, 또 워낙 또, 또 팀에서 기대하는 비중이 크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선수의 또 움직임이나 하나하나에 또 관심이 많잖아요.
예. 음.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네, 좀 그런 좀 아쉬운 부분들, 첫 승 속에서도 좀 아쉬운 부분들이 크지 않았나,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김도영 선수 이제 부상은 참 안타까운 뉴스입니다. 하지만 오늘 기아는 개막전 첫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역시 예, 경기 후반에 빅이닝을 만들었고 막강 타선이 돋보였습니다. 오늘 경기 현장에서 보니 좀 어땠어요?
사실 뭐 기아 팬분들 입장에서 보셨을 때 좀 중반까지는 좀 답답하셨을 거다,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엔씨 로건 앨런 선수가 사실 시범 경기 때 조금 불안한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잖아요.
음. 음. 네.
그리고 또 구속이 조금 올라오지 않는다고 해서 좀, 좀 걱정이 좀 있었는데, 사실 좀 오늘 경기를 보면 기아 타자들이 로건 앨런 선수의 공략법을 조금 찾지 못하는 모습들이 좀 중반까지 보여졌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숨통이 트인 것도 어떻게 보면 불펜이 좀 가동되고 나서 좀 트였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로건 앨런 선수가 있을 때는 조금 답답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팔 회에 한꺼번에 팔 득점이 나왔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확실히 기아의 이 화력이 여전히 뜨겁다.
음.
네, 좀 그런 부분들과 더불어서 뭐 한준수 선수의 경우에는 선발로 나온 게 아니라 교체로 나왔는데 한 방을 쳤잖아요.
음. 음.
스리런 홈런을 쳤잖아요.
네.
좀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올해도 기아의 이 주전과 백업의 격차는 사실 크지 않구나.
아. 네.
좀 그런 부분들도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뭐, 뭐 조상우 선수와 박도규 선수가 좀 부진하긴 했잖아요.
예. 네.
그렇지만 뒤에 나왔던 투수들이 워낙 깔끔하게 던져줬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성과라고 볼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일단 기아 오늘 승리했는데 산뜻한 스타트를 끊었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어, 일단은 뭐 그렇게 봐도 될 것 같고요.
음.
특히 선발 투수였던 제임스 네일 선수가 오늘 오 이닝 동안 무실점 투구를 보여줬잖아요.
예. 아. 예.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요. 이 선수가 한 육십 개에서 칠십 개 사이 정도밖에 던지지 않았는데 구종별로 보면은 가장 놀라웠던 게 직구 투심보다도 스위퍼가 가장 많았습니다.
네. 어. <laughs> 예.
그러니까 뭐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일 선수의 스위퍼로 좀 엔씨 선수를 좀 이렇게 좀 유도하는 요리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잖아요.
맞아요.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 KBO 이 년 차를 맞이하는 네일 선수가 한 단계 더 진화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
네.
그런 기대감을 또 품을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기아의 이 국내 야수들 뭐 김선빈, 최원준 뭐, 뭐 워낙 잘해줬잖아요 오늘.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선수들이 올해도 또 힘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을 엿볼 수 있었던 개막전이었다.
음. 음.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어제 그 KBO 리그에서 좀 주목해야 할 구종으로 기-, 네일 선수의 스위퍼가 더 날카롭 거다라고 했는데 오늘 진짜 저 보면서 깜짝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그러니까 저희는 잘 모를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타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 회전이나 각이, 어, 작년보다도 조금 더, 어, 조금 더 날카롭지 않나, 좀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사월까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어, 아직까지는 좀 희망적인 부분이 좀 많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취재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오늘 전화 연결 이렇게 짧게 마감하겠습니다. 어, 현장에서, 어, 좀 꼼꼼한 취재 부탁드리면서 유준상 기자 또 다음에 전화 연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오늘 김도영 선수 부상을 보고 타구단 컨디셔닝 파트 쪽에 제가 좀 전화를 걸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일단 어, 일반적으로 이제 그레이드가 나오거든요. 이제 뭐 일, 그레이드 일, 그레이드 이.
자, 예, 그레이드를 떠나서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면 제대로 경기력이 나오는 시점은 최소 삼 주 정도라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 타구단, 어, 컨디셔닝 파트에서 좀 얘기를 좀 많이 했고요. 아, 특히 이제 김도영 선수처럼 이제 리턴을 하다가 이 귀로하는 과정에서 햄스트링을 부여잡았을 때는, 어, 다소 부상이 좀 길어질 수 있다고 좀 걱정하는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물론 아직 더블 체크를 해야 하고 결과 남아있고 확답은 하기는 이릅니다. 아, 그래도 이제 한국 야구의 보배로 성장한 김도영 선수, 예, 제발 큰 부상이 아니길 저도 기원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 전문기자 정세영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아 팬분들, 예, 힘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